안녕하세요. 안전보안관입니다. 어, 마그네틱 센서를 이용한 문 열림 센서 창문 경보기입니다.
음료수를 꺼낸 후에는 냉장고를 반드시 닫아주세요. 음료수를 꺼낸 후에는 냉장고를 반드시 닫아주세요.
이렇게 문을 열면 소리가 나고 닫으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는 어, 창문 경보기나 냉장고 그리고 현관문에 부착을 해서 안전 경보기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대형 매장이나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음료수를 꺼낸 후에는 냉장고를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에서 손님들이 아이스크림을 꺼낸 후 냉장고를 닫지 않으면 어, 아이스크림 다 녹겠죠. 어, 또한 업장에서는 어, 문이 열리면 소리가 나니까
음료수를 꺼낸 후에는
출입문 인사기나 홍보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거고요. 어, 필요에 따라 어, 얼마든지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어, 무궁무진한 아이템입니다.
음료수를 꺼낸 후에는 냉장고를 반드시 닫아주세요.
감사합니다.